네, 그러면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판, 펀디멘탈 팀에서 발표를 맡은 이재윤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발표할 논문은 이천이십일 년 NIPS에서 발표된 Intriguing Properties of Contrastive Losses입니다. 펀디멘탈 팀원분들께서 발표 준비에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발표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장에서는 이 논문의 motivation 그리고 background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챕터에서는 각각 한 contrastive loss의 특성 한 개씩 설명을 해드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챕터에서는 conclusion을 어, 말씀드리면서 발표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ntrastive learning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며 동시에 이 논문이 전체적으로 어떤 논문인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발표한 논문은 얼마 전에 개최된 이천이십일 년 NIPS에서 발표가 되었고요. 발표한 지 어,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인용수가 이십을 넘어갔습니다. 어, 논문의 저자인 팅첸은 구글 리서치에서 발표한 SimCLR의 주저자이기도 합니다. 논문 내용은 어, 제목에서 말하는 대로 contrastive loss로 학습시켰을 때 나타나는 세 가지 특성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실험을 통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첫 번째 특성 같은 경우에는 contrastive loss를 일반화한 후에 그로부터 나오는 여러 종류의 contrastive loss family들의 성능은 어떻게 나오는가에 대한 내용이고, 두 번째 특성은 다양한 개체가 이미 객체가 이미지에 있을 때 과연 contrastive learning은 representation을 얼마나 잘 학습하는지 알아보는 내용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contrastive learning에서 augmentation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들 잘 아실 텐데요. 그와 관련해서 발생하는 feature suppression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본 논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contrastive learning 그리고 SimCLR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contrastive learning이란 학습 데이터들을 대조함으로써 representation을 학습하는 방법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듯이 어, 서로 다른 이미지로부터 augment된 데이터, 즉 negative pair끼리는 어, 서로 밀어내도록 학습이 되고요. 같은 이미지로부터 augment된 데이터, 즉 positive pair끼리는 서로 가까워지도록 학습이 됩니다. 밀어내고 가까워지는 것을 정의하는 metric 같은 경우는 뭐 Euclidean distance가 될 수도 있고 뭐 cosine similarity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contrastive learning에는 또 다양한 종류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n-pair, InfoNCE, triplet, lifted, structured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널리 쓰이는 방법은 cross entropy를 이용하는 SimCLR와 같은 방법들이고요. 최종적으로는 레이블 정보 없이도 supervised learning의 성능에 준하는 성능을 낼 수 있게 됩니다. 그 중에 오늘 발표할 논문에서는 대표적인 contrastive learning 방법인 SimCLR를 기본으로 실험을 진행을 하는데요. SimCLR는 아래 그 옆에 그림에서도 보시듯이 서로 다른 이미지에서 나온 view끼리는 서로 멀어지도록, 그리고 같은 이미지에서 나온 view끼리는 가까워지도록 어, 학습합니다. SimCLR의 학습 과정은 크게 두 단계로 나누어지는데요. 먼저 representation을 학습을 시킬 때는 레이블 정보 없이 contrastive learning을 통해서 학습을, 학습이 진행됩니다.
이후에 classification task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네트워크를 적은 양의 레이블 정보로 fine-tuning을 합니다. 뒤에 나오는 모든 실험들에서 SimCLR을 학습시킬 때는 어, 기본적으로 이 두 단계의 학습 과정을 통해 학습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representation을 학습할 때 한 이미지로부터 여러 view를 만들기 위해서 augmentation을 하는데요. SimCLR에서 사용한 augmentation은 random cropping 그리고 어, color distortion입니다. 어, 다른 여러 augmentation 종류도 있는데 random cropping 그리고 color distortion을 조합한 경우가 가장 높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이후에 feature suppression에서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장부터 사 장까지는 어, 논문에서 알아보고자 한 contrastive learning의 <clears throat> 특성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에서는 일반화된 contrastive loss들의 성능 비교가 진행됩니다. Contrastive loss는 보통 첫 번째 식과 같이 어, cross entropy를 기반으로 한 loss가 많이 사용이 됩니다. Contrastive loss는 어, 아래와 같은 꼴로 어, 일반화가 가능한데요. 먼저 alignment loss를 minimize 하는 것은 augmentation 된 view끼리 일치하도록 해주는 것이고 distribution loss는 어, representation이 prior distribution과 일치하도록 해줍니다. 어, 따라서 contrastive loss 형태를 어, 이와 같이 바꾸어서 이 가장 마지막에 있는 식과 같이 바꾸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contrastive loss는 mutual information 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Latent variable U 그리고 V의 mutual information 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Mutual information은 uncertainty 그리고 entropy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다른 논문에서 증명되었듯이 contrastive loss는 mutual information의 lower bound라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cross entropy, 아, contrastive loss의 첫 번째 항에서 어, 두 view의 similarity를 증가시키는 것은 어, 두 latent variable U와 V uncertainty를 줄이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항에서 다른 모든 view와의 similarity를 감소시키는 것은 mutual information에서 엔트로피를 높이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돌아와서 어, 미티식 같은 경우에 두 번째 항은 어, uniform hypersphere를 entropy prior distribution으로 가정을 해서 단순 log sum exponential 항을 사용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 항을 minimize 함으로써 엔트로피를 높이면은 representation들이 uniform하게 분포하게 되고 다양한 정보를 담을 수 있게 됩니다. 잠깐 첨언을 <clears throat> 하자면 제가 스터디 삼 기 마지막 발표인 Direct CLAIR 발표 때도 관련한 내용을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만약에 이 두 번째 항이 제대로 minimize 되지 않는다면 오른쪽 위 그림처럼 어, 모든 차원의 feature들이 분포하지 않고 낮은 차원에만 존재하게 되면서 차원 붕괴 현상이 발생을 하고 성능이 낮아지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두 번째 항이 가정하는 prior가 만약에 <clears throat> uniform hypersphere가 아닌 유니폼 뭐 hypercube 혹은 uniform distribution 어, 프라, 아, 아니면 normal distribution일 때 성능이 어떻게 나온지를 알아봤는데요. 다만 uniform hypersphere 외에 다른 prior들 같은 경우에는 어, log-sum exponential로 계산이 불가능하고 분포 간의 거리를 계산해주는 sliced Wasserstein distance를 이용해서 loss를 계산해 주었습니다. Wasserstein distance에 대한 설명은 저번 주 스터디에서도 언급이 되기도 해서 자세한 설명은 논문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결과는 다음과 같은데요. 맨 왼쪽에 사이파 텐 데이터에 대해서 학습한 경우에 학습이 이백 epoch이 넘어가면 성능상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만 이미지넷 같은 경우에는 two layer의 projection head에서는 차이가 좀 어느 정도 있었는데요. 이것도 쓰리 layer 이상 그리고 혹은 nonlinear projection head를 사용한 경우에는 어, 그러한 차이마저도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논문에선 어, 깊은 projection head를 사용하는 것은 어, 큰 batch size를 사용하는 것과 유사한 어, 기능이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래서 갑자기 왜 batch size 얘기가 나오냐 하실 수 있는데 어, 이 내용은 Representation Learning with Contrastive Projective Coding, 그러니까 씨피씨라는 논문의 appendix에서 가져온 내용입니다. 뭐 다 볼 필요 없이 어, 결과만 말씀드리면 맨 아래 식에서 어, negative 샘플들이 개수가 증가하면 mutual information의 lower boundary를 높이게 되고 더 좋은 representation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batch size를 SimCLR에서 엄청나게 크게 잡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래 결과에서 projection head의 깊이가 어, 깊어질수록 그리고 어, batch size가 커지, 깊어질 때 batch size가 커질 때와 마찬가지로 성능이 좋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질문 있으신가요?
아, 네. 그 혹시 제가 조금 잘 몰라서 그런데 그 SimCLR 학습할 때 그 어, 동일한 이미지는 가깝게 하고 동일하지 않은 이미지는 멀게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네.
그게 그것들이 이제 어, unlabeled 데이터로 학습이 되면은 만약에 운이 나쁘게 해서 데이터가 같은 객체가 들어있는 다른 이미지로 설정될 경우에는 학습이 더 나빠지는 게 아닌가 싶어서요.
어, 물론 그렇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는 어, negative 샘플들이 훨씬 더 그 많기 때문에 어, 뭐 성능이 나빠지지는 않는다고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어, 방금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같은 개의 그림에서 나온 데이터를 negative pair로 한 것은 당연히 옳지 않겠죠. 그래서 레이블 정보까지 생각을 해서 SimCLR 방법과 융합시킨 Supervised Contrastive Learning이라는 논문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논문 같은 경우는 SimCLR보다는 성능이 좀 더 좋긴 하거든요. 아마 그 그래서 그 논문을 찾아보시면은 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혹시 네, 끝나고 그 Supervised Contrastive Learning 제가 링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다음 세 번째 장에서는 <clears throat> 이미지, 이미지에 여러 객체가 있을 때 과연 contrastive learning은 학습을 잘 할 수 있을지 알아보는 어, 챕터입니다. 어, SimCLR 그리고 BYOL 어, 모두 instance 레벨에서 object를 정의를 하고 학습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미지가 단일 representation 벡터로 변환이 되고요. 즉 local region을 특정하지 않고 그냥 global representation에 대해서 동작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두 가지 의문점이 제기가 되는데요. 이미지 안에 여러 개의 객체가 있는 경우에 과연 contrastive learning은 잘 동작을 할 것인가? 어, 그리고 global representation 뿐만 아니라 객체의 부분적인 특징점들도 잘 잡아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했었고 해봄직한 질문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SimCLR를 통해서 객체가 여러 개인 경우 학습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어, self-supervised learning을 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dataset들이 뭐 MNIST, CIFAR 텐, 그리고 ImageNet이 있는데 이 경우들은 모두 학습하려는 물체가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에서는 객체가 여러 개인 통제 가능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어, 새로운 multi-digit이라는 dataset을 만들었습니다. 어, multi-digit은 아래에서 보시듯이 MNIST dataset을 여러 개 합쳐 만든 dataset인데요. 어, 각 데이터의 크기는 백십이 곱하기 백십이 사이즈고 다만 숫자들을 어떻게 이미지에 배치할 것인가에 따라서 두 가지 strategy가 있습니다. 먼저 일행의 그림들 같이 숫자들을 어, 랜덤하게, 랜덤한 위치에 배치하는 경우가 있고 이행의 그림들처럼 어, 격자를 사 곱하기 사의 격자를 만들어서 격자 중에 랜덤하게 배치하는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종류의 배치 방법에 따라서 SimCLR 그리고 supervised learning을 했을 때 성능을 측정을 했는데요. 학습 방법은 백십이, 백십이 multi-digit 데이터로 ResNet 십팔을 사전 학습시킨 뒤에 그리고 이십팔 곱하기 이십팔 크기 MNIST로 나머지 classifier를 학습 및 최종 평가를 진행을 했습니다. 결과는 아래에 나와 있는데요. 디짓이 여덟 개 들어있을 때까지는 성능이 떨어지지 어, 않고 supervised learning만큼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contrastive learning 또한 여러 객체가 있는 이미지로부터 학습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이고요. 다만 숫자들을 배치할 때 어, 랜덤으로 한 경우에는 그 숫자들이 겹치기 때문에 어, 예, 예를 들어 열두 개 이상의 숫자가 들어있는 경우에는 성능이 어, in-grid보다는 더 빨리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과연 SimCLR가 어, 지역적인 특징들을 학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SimCLR로 학습시킨 네트워크의 중간 feature들, intermediate feature들에 대해서 K-means를 적용시켜서 이제 visualization을 진행을 했는데요. 만약에 SimCLR가 지역적인 feature들을 잘 잡아낸다면 어, 그림의 비슷한 부분끼리 grouping이 잘 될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학습은 어, ImageNet으로 사전 학습한 ResNet 오십 이엑스로 이제 ImageNet 그리고 COCO 데이터들을 추론을 했고요. 어, ResNet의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블록 뒤에 나오는 feature들에 대해서 grouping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supervised learning 및 알지비 raw 픽셀에 대한 clustering 결과와 비교를 진행했습니다. 결과는 다음과 같은데요. 먼저 왼쪽 그림 A는 어, SimCLR 그리고 어, supervised learning 그리고 raw 픽셀에 대해서 K-means로 clustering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K 값은 이, 사, 육, 팔이 사용되었고요. 보시듯이 K 값이 커질수록 SimCLR랑 supervised learning 둘 모두 다 어, 개의 얼굴 부위에 따라 grouping이 잘 되는 것을 어, 알 수 있습니다. 즉 SimCLR와 supervised learning 모두 local feature들을 학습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오른쪽 그림에서 SimCLR의 clustering에서 intermediate feature들, 그러니까 블럭 이, 삼, 사 뒤에 나오는 어, feature들에 대해서 clustering 개수를 이, 사, 육, 팔로 했을 때 결과가 이제 오른쪽 그림인데요. 이 결과를 세로축으로 기준으로 살펴보면 어, 뒤에 나오는 feature들일수록 clustering이 좀 더 object 그리고 파트와 관련된 feature끼리 묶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앞에서 나오는 feature들일수록 edge와 관련된 feature들끼리 clustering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로 COCO dataset에 대한 clustering 결과인데요. 왼쪽, 오른쪽 그림 모두의 경우에서 SimCLR랑 supervised learning 둘 다 객체 클래스에 따라 어, 잘 묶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왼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사진의 배경, 뭐 사람의 얼굴, 사람의 상의, 뭐 하의, 뭐 이렇게 어, 파트에 따라서 잘 묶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뭐 오른쪽 그림에서도 어, 집안의 가구 종류에 따라서 grouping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contrastive learning에서 알고자 한 특성 feature suppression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SimCLR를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augmentation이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아실 겁니다. 특히 컬러 augmentation이 없이 학습을 진행할 경우에는 성능이 되게 크게 하락하는데요. 어, 만약에 어, 컬러 데이터에 어떠한 왜곡 또는 augment 없이 학습시키는 경우에 consistency를 높이기 쉬운 컬러 정보만을 학습하게 되고 이로 인해 다른 feature들은 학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컬러라는 feature가 어, 다른 feature들을 억제한다고 하여 feature suppression이라고 하고요. 어, feature suppression을 아래의 그림을 보면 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림 A의 위, 아래 모두 각각 한 장의 이미지로부터 cropping을 한 뒤에 컬러 히스토그램의 값, 컬러 히스토그램인데요. 어, 데이터 간 consistency를 높이는 contrastive learning의 특성상 단순히 이렇게 서로는 다 positive pair인데 단순히 어, 컬러 분포만 가지고도 아, 얘는 같은 이미지로부터 나왔구나, 얘는 서로 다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컬러만 가지고도 이거를 구별한 positive 그리고 negative를 구별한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컬러 이외의 다른 feature들은 굳이 학습하지 않아도 contrastive learning이 진행이 됩니다. Loss는 감소는 하게 됩니다. 반면에 컬러 distortion을 진행을 했을 때는 그림 B처럼 컬러 feature만으로는 이 컬러 히스토그램만 가지고는 얘들이 서로 positive인지 negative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 컬러 정보 외에 정말 다양한 어, 정보들을 학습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feature suppression이라고 하고요. 이때 컬러 feature와 object class는 competing feature 관계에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논문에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augmentation 외에 feature suppression을 일으키는 또 다른 알려지지 않은 요인은 없는지 알아보고자 했는데요. 어, 제어 가능한 실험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총 세 가지 종류의 dataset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Digit on ImageNet dataset입니다. 말 그대로 ImageNet 데이터 위에 MNIST 데이터를 겹친 dataset입니다. ImageNet 사진 위에 MNIST dataset을 겹침으로써 ImageNet feature 그리고 MNIST feature가 이제 서로 competing feature 관계가 되도록 만들어주고 어느 쪽의 피처에 대해서 더 학습이 잘 되는지 실험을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실험은 Digit on ImageNet dataset을 만들 때 어, 총 육만 개의 MNIST dataset 중에서 몇 개의 unique한 MNIST dataset을 가지고 합성을 했느냐에 따라서 성능을 측정을 했는데요. 어, 그림 A의 supervised learning 같은 경우에는 ImageNet에 대한 정확도가 사용한 엠니스트의 개수에 영향이 거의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SimCLR 같은 경우에는 어, 그림 SimCLR로 학습한 이제 그림 B 같은 경우에는 MNIST 데이터 개수가 많아질수록 엠니스트에 대한 정확도는 높아지지만 ImageNet에 대한 성능은 점점 감소하는 이러한 trade-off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두 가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엠니스트의 간단한 feature가 어, ImageNet의 복잡한 feature보다 우선해서 학습이 되면서 ImageNet의 feature가 학습되는 것을 억제한다는 것을, 것을 첫 번째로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어, SimCLR와 같은 contrastive loss를 통해서는 이러한 competing feature 간 trade-off가 존재해서 어, 두 종류의 피처에 대해서 학, 동시에 학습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Feature suppression에 대한 두 번째 실험으로는 어, 두 개의 숫자 데이터를 랜덤하게 위치시키되 어, 각 숫자의 크기를 다르게 함으로써 크기, 그 어떤 객체의 크기 feature가 학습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본 실험입니다. 어, 실험을 위해서 multi-digit dataset 이란 걸 만들었는데요.
어, 이 데이터 안에 들어간 두 개의 숫자가 있는데 첫 번째 숫자의 크기는 이십 by 이십으로 고정입니다. 대신에 두 번째 숫자의 크기는 이십 by 이십에서 팔십 by 팔십으로 증가하면서 어, 학습이 진행되었고요. 학습은 multi-digit으로 SimCLR 그리고 supervised learning 방식으로 각각 ResNet 십팔을 사전 학습시켰고 이후에 단일 MNIST 데이터, single MNIST 데이터로 이후의 classifier를 학습 그리고 평가를 했습니다. 결과는 다음과 같은데요. 어, supervised learning의 경우에는 크기가 변동하는 두 번째 숫자의 크기에 관계없이 어, 첫 번째 숫자에 대한 구별 능력이 어, 변동이 없습니다. 높은 정확도를 보여주게 됩니다. 반면에 SimCLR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숫자의 크기가 커질수록 어, 작은 크기, 그러니까 이십 by 이십 크기 첫 번째 숫자에 대한 구별 능력은 현저하게 하락을 하게 됩니다. 아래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행, supervised 경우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숫자 모두 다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정확도를 보여주는 반면에 어, 두 번째, 세 번째 항, SimCLR 같은 경우에는 어, 두 번째 숫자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첫 번째 digit에 대한 구별 능력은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거의 뭐 랜덤 네트워크의 성능에 어, 비슷할 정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contrastive learning은 이미지 안에서 좀 dominant한 물체, 그러니까 좀 큰 물체가 작은 물체의 크기, 작은 물체의 학습을 방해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어, random bit 실험입니다. 알지비 삼 채널의 데이터에다가 random bit의 채널을 추가해서 총 네 채널의 데이터를 만들어 SimCLR에게 학습시키는 실험입니다. 근데 random bit는 일에서 로그 이의 n 중에 랜덤으로 샘플링한 값이고 어, n은 통제할 수 있는 통제 변인입니다. 통제 변인입니다. 다만 학습 시에 augmentation은 이 RGB 채널에만 적용을 해서 하, 아, RGB 채널에만 적용하고 random bit 채널에는 적용하지 않는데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random bit 채널이 두 개의 augment된 view가 있을 때 이 두 개의 view에 공통적으로 동일한 random bit 채널이 들어가게 함으로써 어, competing 관계를 RGB feature랑 random bit feature로 만들기 위해서 이제 RGB 채널에만 augmentation을 진행을 했습니다. 적용했습니다. 어, 결과는 다음과 같은데요. 앞에 말한 random bit의 크기를 통제하는 n의 값이 어, 십 부근부터 급격하게 SimCLR의 성능이 낮아지게 됩니다. 이는 즉 RGB 채널에 있는 모든 정보들을 무시하고 positive pair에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random bit 채널 어, 간의 consistency만을 높이도록 학습이 진행되어서 컨, 어, 진행돼서 이제 RGB 데이터의 정보는 모두 다 무시되는 것으로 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뭐 다른 contrastive loss인 비와이오엘을 쓰고 뭐 다른 다양한 batch size를 적용시켜 보고 뭐 momentum contrastive momentum contrast를 사용하더라도 어, 계속해서 동일한 현상이 발생하는 것을 어, 관측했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질문 있으신가요?
네. 그럼 마지막 어, 이 논문의 결론을 정리를 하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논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말하고자 하는 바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어, contrastive learning을 다양한 prior를 가지고 수행을 했을 때 projection head의 깊이가 커지거나 batch size가 커지면 차이는 거의가 없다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contrastive learning도 여러 객체가 있는 이미지로부터 학습할 수 있고 어, 물체의 특징 그리고 부분을 인식하는 어떤 계층적인 학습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contrastive learning을 할 때 feature suppression이 발생한다는 건데요. 어, 복잡한 어, 특징보다는 간단한 특징을, 그리고 작은 객체보다는 큰 객체, 그리고 알지비의 정보, 아, 정보보다는 random bit의 채널에 있는 쉬운 정보를 먼저 학습해서 나머지 competing feature들을 억제하게 됩니다. 네, 이거를 종, 종합해서 정리를 하면 contrastive learning은 레이블 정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 supervised learning처럼 몇몇 좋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contrastive learning의 mutual information을 높이는 학습 방법이 꼭 좋은 representation을 학습한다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 어, 이 논문의 요지입니다. 어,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